폭스바겐 출월 프로모션 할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차량별 기본 출고 조건 도 좋지만 금액적인 할인 부분도 좋기 때문에 구매하시기엔 좋은 타이밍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폭스바겐을 알아보신 분들은 아시 겠지만 공식 할인은 모두 동일하거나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안내합니다. 하지만 딜러 개인이 해주는 비공식 추가 할인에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대로 알아보셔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유튜브나 네이버를 통해서 문의하게 되면 중개업체나 광고업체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폭스바겐 공시들러가 아닌 경우가 허다합니다. 저희는 폭스바겐 소속의 공시들러만 있으며 공시들러가 아닌 곳에서 견적을 받게 되면 중간마직 뛸 수밖에 없습니다. 견적을 받고 명을 받았는데 명함이 폭스바겐 소속이 아니라면 중개업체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받은 정보가 제대로 된 할인과 견적인지는 폭스바겐 공시들러를 통해서 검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차종별 안내드리겠습니다. 아틀라스 출고로모션으로는 웰컴 키트 제공과 폭스바겐 인증, 블랙박스 장착, 사고수리 토탈케어 서비스, 보증 연장 5년에 15만 킬로 보증, 바디 파츠 프로텍션, 기존 보유 차량 반납 시 보상 프로그램과 로열티 프로그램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비공식 할인 궁금하시다면 문의 시기 바랍니다. ID.5는 보조금 지원을 받을 수 없는 대신 폭스바겐에서 그만큼 할인으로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골프 모델은 인증 블록박스 제공, 사고 수리 투탈 케어와 보증 연장 5년에 15만 키로 보증, 등록비 200만원 지원과 비공식 프로모션을 추가로 견적드리며 드리고 있습니다. 6월에는 GTI 모델도 출시되었고, 할인 또한 비공식으로 이뤄질 예정입니다. 투아렉은 25년식 모델로 변경되었지만, 차량 가격 인상 없이 동일한 금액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수입차를 알아보실 때 많은 분들이 속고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에 문의를 하는 것인데요. 중간 마지만 없어도 최소 50만원에서 몇백만원까지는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쪽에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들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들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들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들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마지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들러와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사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1 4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들러사가 있습니다. 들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정고를 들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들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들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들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B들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들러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보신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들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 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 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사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 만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마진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시딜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딜러사에한 명씩 공시딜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로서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리게 됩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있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 딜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 사별 공식 딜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